1년을 그렇게 보내면서 약간 내가 부족했던 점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약간 스스로의 발전에 대한 되게 엄청난 갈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갈망이 지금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마음도 잊지 않고 계속 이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. 고스트 선수의 대회를 많이 찾아봤고 또 프로그램도 많이 보면서 생각이 들었던 점은 담원 기아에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원딜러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메타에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원거리 딜러라고 생각을 하고요. 보면서 배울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. 되게 놀랐던 게 제가 자만 아닌 자만을 하자면 좀 더 이상 배울 게 없을 줄 알았는데 고스트 선수를 보면서 아, 역시 아직 나는 멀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든 데도 있고 좀 약간 나랑 다른 생각을 했는데도 이게 또 엄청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런 어떤 상황에서는 어떻게 자세히 말할 수 없지만 보면서 항상 배울 점이 많은 선수라고 생각하고 작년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 또 그렇게 되고 싶고 또 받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그런 약간 저에게 약간 동기부여를 시켜주고 약간 계속해서 저를 자극시켜주는 그런 좋은 선수인 것 같아요. 我翻译的时间呢，别急啊，你们。 우선은 LPL과 LCK를 제가 둘 다 뛰어본 입장으로서 사실 이전에는 LPL과 LCK가 약간 스타일적으로나 차이가 있었다 생각하는데 지금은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고 지금은 두 리그 다 승리를 위해서 되게 엄청 노력하고 되게 발전하고 싶어하는 그런 리그라는 느낌을 받았고 그래서 사실 DK와의 결승전에서도 딱히 이런 리그 간의 약간 스타일 차이나 그런 것보다는 각자의 약간 각 팀의 선수들의 기량이나 약간 밴 픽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승패가 갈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우선 제가 생각했을 때 2020년에 배웠던 가장 큰 교훈은 정신이 건강해야 된다는 점이었어요. 제가 2020년에 많은 경기를 뛰면서 가장 느꼈던 점은 멘탈 쪽에서 약간 문제가 생기니까 어떤 식으로든 게임 안에서 약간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크게 느꼈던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제가 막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로서 선수를 시작했을 때쯤에는 개인적으로 저는 멘탈이나 그런 것보다는 약간 본인의 약간 기량이나 그런 실력에 더 중점을 두었었는데 2020년에는 그걸 많이 배웠던 것 같고요. 제가 2020년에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은 사실 뭐 더 거기서 더 져도 더 배울 게 있으니까 좀 나중을 기약하면서 더 힘들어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.